면세제도. 그러면 얘는 왜 하고 얘는 왜 하냐? 요게 이제 특징을 이제 볼 건데, 얘는 이제 영세율은 왜 하겠어 이거? 응? 얘네들은 이제 수출을 장려해 주겠다는 거예요. 아니면 외화 획득 목적이기도 하고, 그래서 수출 장려를 해주는 게 목적이고, 그 다음에 아까처럼 저 국경세 조정처럼 이중과세를 조정해 주는 게 특징이야. 영세율 해주는 특징이에요. 그래서 요거랑 요건 구분하셔야 돼. 그러면 수출 장려, 외화 획득, 이중과세 조정. 그럼 얘에서 나오는 애들, 영세율에서 나오는 애고, 그럼 얘는 뭡니까? 얘는 좀 달라요. 이 면세를 해주는 이유가 얘네는 이제 쓰면 중요한 건데, 세부담의 역진성 완화예요. 이건 굉장히 중요한 단어니까 나중에 잘 보셔야 돼. 이 세부담의 역진성 완화라는 거는 지금 최종 소비자가, 이제 한번 해볼게요. A라는 자가 B한테도 이제 물건을 팔 거고 C한테도 물건을 팔 건데, B한테 물건을 팔고 C한테 물건을 팔 건데, 둘 다 물건을 1,000원짜리에서 부가세가 100원을 붙여서 팔면 둘 다 100원을 이제 부담하겠죠. 근데 A는 누구, B는 누구냐면 소득이 1,000원인 사람이고 얘는 소득이 만인 사람이에요. 만인 사람. 간단하게 쓰면. 그럼 소득이 1,000인 사람하고 만인 사람이 동일한 물건을 샀을 때 부담률이 누가 더 크냐인데, 누가 더 부담률이 커요? 지금 얘는 부담률이란 게, 부담률 여기다 쓸게요. 부담률은 1000분의 100이 부담률이야. 그래서 0.1, 10% 부담을 하는 거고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예요? 만분의 똑같은 물건을 사게 되면 얘는 0.01 부담을 하잖아요. 부담률이 소득이 높은 사람이 부담률이 더 낮아. 그럼 우리 세금 구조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굉장히 돈 많이 버신 이제 이건희 회장이 세금 제일 많이 내야지. 일단 그런 것처럼 소득이 높은 분이 가장 사람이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구조가 되는 게 일반적인 세금 구조인데, 부가가치세는 거의 반대야. 반대 지금 상황이. 그러니까 세부담의 역진성인데 그 역진성이라고 나오는 이 부과된 이제 이 금액에 대해서 이거를 완화시켜 줘 보자. 완화시켜 주려면 실제 일반적인 물건에 대해서는 이러면 안 되죠. 일반적인 문제는 물건 어차피 다 과세해야 되는데, 생필품이나 아니면 문화나 아니면 의료나 이런 것들 누구나 필요한 물건에 대해서는 이걸 완화시켜 줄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해주는 게 면세야, 면세. 이 100을 0으로 만드는 게 가장 효과적인 거지. 그렇다고 이제 소득의 차이에 따라서 부가가치세를 다르게 매기면 어떻게 돼요? 이건 좀 약간 조세 저항이 많겠죠, 이것도. 응? 나는 소득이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물건을 사갈 때마다 이렇게 뭐 증명도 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 여러 가지 이제 불리한 방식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아예 그런 거를 법에서 정해놔서 요거 공급되는 재화 영역을 아예 열거를 해놨어. 그냥. 아, 이거는 우리가 면세를 하겠다라고 해서 이 열거된 재화 영역만 공급을 0으로 만들어서 세부담의 역진성을 완화시켜 주겠다. 이 100을 다 0으로 만들어서 이 부담률을 둘 다 0으로 가겠다는 게 이제 우리 부가 면세의 특징이다. 이렇게 면세. 그래서 면세가 이중과세 조정이 아니죠. 그리고 수출이 우리 영세율이 세부담의 역진성이 아닌 것처럼 이 둘이 크로스가 되면 안 돼요, 지금. 그래서 이건 두 개는 구분하셔야 돼요. 이거는 그 파트 가서 한 번 더 다시 설명할 테니까.